르네상스를 말할 때는 주로 이태리와 연결시키는 경향에 따라서 레오나르도 다빈치를 비롯해서 미켈란젤로나 라파엘 산치오 등을 주된 예술가로 말하지만 유럽의 르네상스는 크게 두 가지로 대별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이태리 르네상스 한 축이고요. 또 한 축은 북유럽, 좀 더 정확하게 말하면 소위 신성로마 제국이라고 불렸던 지역, 특히 지금의 독일과 오스트리아, 스위스를 비롯해서 네덜란드와 벨기에 지역을 포괄하는 지역의 르네상스로 나눠볼 수 있겠습니다. 이전에 이 강의 중에 Ad Fontes라는 강의를 한 바가 있습니다만 라틴어인 이 표현의 의미는 원전으로 돌아가라는 것이었죠. 여기서 원전이라는 것은 처음의 텍스트, 즉 원래의 책 내용으로 돌아가라는 뜻인데요. 유럽에서 텍스트, 즉 원전엔 크게 두 가지가 있겠죠. 하나는 앞에서 말한 바와 같이 기독교의 원전이 성경인 것이고요. 또 하나는 유럽 문화의 원천인 고대 그리스와 로마의 원전을 말하기도 하죠. 사실 우리가 알고 있는 이태리 르네상스는 바로 후자, 즉 고대 그리스와 로마의 원전에 대한 재해석을 의미하고 주로 신화가 주된 주제가 되겠지만 북유럽 르네상스는 바로 기독교의 원전이 성경에서 그 주제를 잡았다고 보면 이해하기 좀 쉽습니다. 물론 어떤 경향을 단호하게 절단할 수는 없지만 말입니다. 하여튼 이런 두 가지 흐름 중에서 스페인의 르네상스는 기독교의 원전을 중시하는, 즉 북유럽의 르네상스에서 영향을 받았으며 그것은 바로 합스부르크 왕가의 통치 지역이라는 공통점을 갖기 때문이라고 말을 했는데요. 이런 차원에서 앞에서 말한 바와 같이 프라도 미술관에서 만나는 작품들은 시대는 르네상스라고 하더라도 중세의 그림과 별로 다르지 않다고 생각하는 이유가 될 것인데요. 물론 바로크 시대의 루벤스와 같은 작가에서는 고대 그리스 로마 이것은 물론 기독교의 주제를 자유자재로 다뤄서 신성 모독이거나 불경스럽다는 평가를 내릴 만큼 대담해졌는데요. 그만큼 프랑드르 화파는 기독교적이면서 매우 개혁적인 성향이 강했고 그것은 당시 스페인이 감히 넘어설 수 없는 것이었죠. 말하자면 주제는 같더라도 그것을 표현하는 방식에 있어서는 프랑드르 화파가 더욱더 파격적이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런 차원에서 스페인 화가 벨라스케스의 경우도 처음에는 당시 스페인이나 프랑스 지역에서 주로 다뤘던 성경 중심의 주제를 다루고 있었다가 세비야에서 마드리드로 올라온 후에 다양한 화가들과 그들의 작품, 특히 루벤스를 만나면서 그리고 이후 이태리로 넘어가서 공부하면서 역시 스페인에서 벗어나 이태리 르네상스의 면모를 보여주는 변화를 볼 수가 있겠습니다.